플러스 팁이라 그래서 자, 필요한 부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중요한 팁이다 라고 전달을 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문제 유형을 좀 판단해 봅시다. 그래서 해석이 필요한 문항은 해석을 하고 그렇지 않은 문항은 빠르게 정답을 찾고 넘어갑시다. 이건데요. 자, 그 방법론은 바로 선택지입니다. 문제를 먼저 막 해석하면서 읽지 마시고요. 선택지를 먼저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라 라고 하는 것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요. 선택지의 품사가 같으냐 다르냐로 자, 접근을 먼저 좀 해보세요. 그래서 품사가 예를 들어 모두 달라요. 자, 그럼 어떻습니까? 거기가 팔이 붙어야 될 자리인지 다리가 붙어야 될 자리인지 머리가 붙어야 될 자리인지 아니면 머리카락이 붙어 있어야 될 자리인지를 여러분들이 따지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구조 및 자리 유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지점에서 우리가 이제 보완해야 될 것이 뭐냐면 파이낸스 같은 단어를 학생들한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드리면 명사라고 다 대답을 하세요. 그런데 실제로 영어의 품사는 그렇게 순진하지 않아요. decide가 decision이 될 때는 명사형 어미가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 한 단어가 두 가지 이상의 품사로 쓰이는 경우도 대단히 많고요. 자, 그러면 decide decision이냐 아니면 파이낸스는 여기 지금 ed가 붙어 있는 걸로 봐서 동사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동사, 명사 동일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단어가 동사, 명사 동일형이고 어떤 단어는 동사가 따로 있고 명사형이 따로 있는지를 논리적으로 접근해서 우리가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은 있나요? 없어요. 많이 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토익의 선택지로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에 대해서는 그런 정보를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들으셔야 돼요. 자, 들으시고 정리하시고 또 듣고 또 정리하고 하는 가운데 자암프, 자동 암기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반복적으로 계속 얘기를 해드리다 보면 여러분들 언젠간 아시겠죠? 제가 이 강의를 진행하는 동안 정말 귀에 못이 박히고 지겨울 정도로 반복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에 숙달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뭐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품사들도 다 있겠죠. 하지만 이거 동사인 거 몰랐어 라고 하면 이번 기회에 그런 것들만 보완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먼저 품사 접근을 통해서 품사가 서로 다르면 이거는 구조 유형이다. 그 다음에 자리 찾는 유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요. 만약에 품사가 똑같을 수도 있잖아요. ABCD가. 그러면 뭘 따져요? 자, 의미를 따져봅니다. 품사도 같은데 의미도 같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의미가 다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뜻이 달라요, 서로. 예를 들어서 overlook, examine, frustrate, simplify. 내려다보다, 점검하다, 실망시키다, 그 다음에 간소화하다. 뭐 이렇게 뜻이 다르면 뭐예요? 이거야말로 이제 해석이 필요한 거죠.
해석 접근을 통해서 답을 찾아 나가야 되는 어휘 유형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품사도 같은데 아, 뜻도 같아요. Decide, decides, decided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지가 나오게 되면 그러면 그것은 어법 유형이에요. 어법 유형은 그때마다 어떤 어법에는 어떠한 어법의 아이템 적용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들을 꼼꼼히 설명해 가면서 자, 여러분께 해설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유형 판단법 아시겠죠? 초반에는 이제 이것을 반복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다소간 성가실 수도 있고요. 어쩌면 이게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의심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반복적으로 시행하시다 보면 나중에 문제풀이의 속도가 오히려 훨씬 더 빨라진다.